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십이월 삼십일 금요일입니다. 비트코인 만 육천육백 달러, 이더리움 천백 달러 횡보 중이고 리플 마이너스 오 퍼센트, 도지 에이다도 마이너스고요. 리플 업비트 원화로 사백삼십사 원 하락했는데 중경투 이틀 전 영상에서 리플 칠십 퍼센트는 매도하셔라 이야기 드렸습니다. 나스닥, 애플, 테슬라, 미국 주식은 약간 반등이 온 반면 코인 시장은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낮기 때문에 리플처럼 산타랠리로 약간 반등 오면 매도세가 매우 빠른 거고요. 알트코인은 이천이십 년 초 이천이십구 년 수준까지 하락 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처럼 기관 비중 높은 코인이 아니고 개인들 비중이 큰 코인이기 때문에 약세장에서 알트코인 추가 하락 클 수가 있고요. 특히 알트코인 개발 회사들 고금리에 신규 투자도 안 들어오면서 보유하고 있는 알트코인 매도해서라도 기업 운영자금 확보를 하려고 하는 거죠. 탈중앙화로 움직이는 코인은 비트코인이 유일하다 볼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이더리움 재단 있고 리플, 도지 포함 전체적인 알트코인들은 일부 세력 해당 코인 과점을 하고 있고요. 장기적으로 매도량 클 수가 있는 거고 가격 하락 조심하셔야 됩니다. 미국 주식은 다행히 백이십오 달러 애플이 하락 이후 반등이 왔는데 워렌 버핏 예상대로 글로벌이 연착륙이 된다면 올해 안에 나스닥이나 코인 큰 반등 나올 가능성 매우 높고요. 애플 백이십오 달러에서 플러스 이 점 팔 퍼센트 핵심 지지라인 찍고 반등 온 것은 매우 의미가 있는 수치입니다. 나스닥, 애플, 테슬라까지 반등이 크게 왔는데 주요 원인은 미국 신규 실업 청구 건수 컨센서스 맞게 발표가 되면서 나스닥 상승을 했고요. 미국 실업수당 삼 주 연속 상승했고 미국 내 실업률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런데 신규 실업 청구 건수는 매주 발표돼서 다음 주에 다시 이십이만 오천 건 아래로 실업수당 하락을 하면 나스닥 코인도 하락이 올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일월 육일 미국 실업률하고 함께 비농업 사무직 고용지수 발표가 되고요. 미국 내 사무직 고용은 하락했을 가능성이 높지만 중요한 건 실업률입니다. 실업률이 일월 육일 확실히 상승한다는 시그널 나오는 게 필요하고요. 일월 육일 다음에는 일월 십이일 미국 씨피아이 인플레이션율 발표됐는데 forecast 칠 퍼센트 예상이 되고 있고요. 십일월 칠 점 일 퍼센트 인플레이션율로 시월부터 빠르게 미국 인플레이션율 내려오고 있는데 내년 일월 미국 인플레이션율 컨센서스하고 비슷하게 칠 퍼센트로 십이월하고 큰 차이 없는 수준으로 발표가 된다면 시장 충격 다시 한번 클 수가 있습니다. 연준이 사 퍼센트 넘는 금리 인상을 했는데도 인플레이션율 빠르게 하락을 안 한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작년 대비 기저효과 생각해도 여기 작년 일월에는 칠 퍼센트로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상승을 안 했던 구간이었습니다. 상승이 약한 구간은 다시 하락도 작을 수가 있어서 시장에서는 일월 칠 퍼센트 인플레이션율 나올 거다 예상을 하는 듯 하고요. 일월에 칠 퍼센트 인플레이션율 나오면 코인 나스닥 현재 구간 절대 바닥이 아니고 하락할 수 있는 이월까지 비트코인, 알트코인도 추가 하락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신규 실업 청구 건수 좀 더 자세히 보면 올해 사월 상승 추세 잘 상승하다가 칠월에 추세 꺾이고 나스닥도 구월에 하락이 컸고요. 하락 이후에 시월 중순부터 상승 추세선 다시 만들고 있는데 상승 추세가 안 꺾이고 반등 오는 것이 필요합니다. 미국 실업률은 사무직 실직이 늘어났지만 블루컬러 공장 노동직은 여전히 구인난이고요. 면접 볼 필요도 없이 채용을 한다고 합니다. 코로나 종료되고 미국 경기 빠르게 회복은 되지만 트럼프 때 이민 정책을 엄격하게 변경을 해둬서 멕시코, 브라질, 중남미 값싼 노동력 미국에 빠르게 들어올 수가 없고요. 트럼프 때 멕시코하고 국경에 장벽 크게 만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미국 신규 실업 청구 건수 당장에 반등 왔다고 나스닥 코인이 상승 추세로 돌아섰다. 아직까지는 이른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업비트 알트코인들 최근 하락폭이 큰데 원달러 환율 하락으로 인해서 김치 프리미엄 마이너스까지 하락을 한 거고요. 나스닥 반등에 일시에 플러스 전환이 된 거죠. 당장에 바이낸스에서 코인 가격 상승해서 플러스 김프된 거지 마이너스 김프로 전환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김프는 원달러 차트를 보셔야 되는데 원달러 환율 천이백육십 원으로 지지저항 없는 구간까지 도달을 했고요. 미국이 한국보다 경제 체력 강해서 달러 강세가 대세라고 볼 수 있지만 차트에서만 보면 이렇게 상승 크다가 하락을 하면 하락폭도 매우 클 수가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일 차 천삼백 원 지지라인 뚫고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 차로는 천이백사십 원 지지 구간이고요. 천이백사십 원 뚫고 더 하락 내려올 가능성 크죠. 원달러 환율 올라가면 한국 입장에서는 수입 물가 비싸지고 국내 인플레이션율도 상승한 거기 때문에 최대한 환율 내려가게 만들 가능성이 커집니다. 옐런 재무장관도 한국, 중국, 일본 환율 개입하는 것을 어느 정도 용인을 해서 한국은행에서는 사천억 달러 외화 보유고 가지고 환율 컨트롤을 하는 거고요. 핵심 지지 저항 구간에서 달러 강하게 매도를 하면 환율이 빠르게 하락을 하죠. 일월 십삼일 한국 금통위 열리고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 하는 것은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선반영도 되어 있고요. 하지만 일월 이후에도 추가 금리 인상할지 여부가 일월 금통위에서 이창용 총재 어떻게 발언하는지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한국 부동산 경기 악화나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해서 일월까지만 금리 인상할 수 있다고 시장이 이전에는 판단을 했었는데 이창용 총재 최근 인터뷰에서는 미국 시장 불확실성에 한 번 더 금리 인상할 수 있다고 암시를 해둔 상황이고요. 한국의 금리는 기본적으로 미국 연준 파월 의장 보고 인하를 하는데 일월에 미국 인플레이션율 칠 퍼센트 나오면 이월에도 강력히 긴축 시사할 가능성이 남아있습니다. 인플레이션율 내려올 때 강하게 긴축 발언해줘야지 지지라인 뚫고 인플레이션율도 빠르게 내려오는 거고요. 이창용 총재 파월 의장 어떻게 이야기하고 미국 경제 어떻게 돌아갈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최근 인터뷰에서도 불확실성 언급을 많이 한 듯 하고요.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 원 초반까지 하락 올 수도 있지만 한국은행에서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천삼백 원 재차 반등이 날 수도 있고요. 원달러 환율 여기 두 번째 천이백사십 원 지지라인까지 하락하면 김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상 나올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김프 나오면 한국 업비트 이용하는 투자자들은 바이낸스나 바이비트에서 코인 반등이 와도 수익이 크지 않을 수가 있고요. 리플도 약간의 반등으로 사백칠십팔 원 상승했다가 빠르게 하락 중인데 일봉상 데드 크로스이기 때문에 이틀 전 영상에서도 사백칠십 원에서 빠르게 칠십 퍼센트 매도 많이 하셔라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리플 현재 가격 사백삼십 원 핵심 지지라인인데 여기 구간 무너지면 삼백 원대까지 내려갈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내년에 리플 소송 종료 호재 남겨두고는 있지만 소송 종료도 하락장보다는 상승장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상승장에서 리플이 소송 종료가 돼야지 단기 매매 세력들 리플 매도 안 하고 홀딩할 가능성이 존재하는 거고요. 그러면서 가격도 더 상승하기 때문에 리플 세력들도 최대한 소송 종료가 상승장에서 일어나기를 원할 가능성이 높죠. 때문에 리플 긴프 하락하고 전체적인 코인 유동성 약화로 인해서 현재 단계에서 추가 하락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리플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횡보 구간에서도 반등 오는 경우는 있었습니다. 리플 시가총액 순위 삼 위인 코인인데 그만큼 리플 코인의 펀드멘탈이 강하다는 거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포함해서 리플 이하의 코인들도 리플 소송 종료나 상승이 두려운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소송 종료되며 기관 투자자들 리플 진입은 기본적인 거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고래 투자자들도 일부 리플 매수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세력들도 최적의 리플 매수 타이밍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얼마만큼 리플이 더 하락 온 다음 저점에서 쓸어 담을 가능성 존재를 하는 겁니다. 작년 리플 밀어내고 시가총액 순위가 삼 위까지 상승했던 솔라나 코인 보면 에프티엑스 파산 이후 솔라나 계열 스테이블 코인하고 함께 하락폭이 매우 크고요. 작년 삼십만 원 고점 대비 마이너스 구십팔 퍼센트 하락 온 상태인데 일억 원 고점에 투자했으면 잔고에 이백만 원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죠. 수영장에 물 빠지면 누가 벌거벗고 있는지 알고 있다고 워렌 버핏 이야기했었는데 코인시장 전체적인 유동성이 하락하니까 어떤 코인을 단타로 매도해야 되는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솔라나부터 펀드멘탈 약하거나 펀드멘탈 자체가 없는 알트코인들이 하락폭이 매우 큰 거고요. 이런 와중에도 리플은 이천이십일 년 이천 원 고점 대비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테슬라 고점 대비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하락보다 리플 하락률이 더 작다 볼 수 있고요. 그만큼 리플을 믿고 홀딩하고 있는 장기 투자자도 많다는 의미이듯 합니다. 리플같이 장기 홀더들이 많은 코인은 가격이 추가 하락해도 세력들 물타면서 가격 반등 빠를 가능성 존재하기 때문에 앞으로 리플 가격 어디까지 하락 올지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리플의 유동성만 봐도 솔라나, 비트코인, 도지코인에 비해 두 배 넘는 일일 거래량 나오고 있고요. 그만큼 리플에 대해 관심이 많은 투자자들 많다는 거고요. 그리고 리플과 함께 이더리움 클래식 핵심 지지라인 도달을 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만 팔천 원 핵심 지지라인 무너지면 만원 초반이나 구천 원대 진입을 할 수가 있고요. 장기로 이더리움 이 점 영 지분 증명되면 이더리움 클래식도 이더리움으로 편입될 가능성 높아지면서 이더리움 클래식 가격 상승할 가능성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이더리움도 삼월 되어서나 상하이 업데이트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삼월까지 아직 시간이 많이 있고요. 이더리움 클래식 단기에 호재가 없기 때문에 지지라인 지켜주기는 쉽지가 않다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